여러분 안녕하세요. 뽀포모포 어린이 중국어 말하기 2. 오늘 제2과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수어의 수어 부분을 한번 선생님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재 18페이지를 모두 펴주세요. 교재 18페이지를 모두 펴주세요. 좋아요. 교재 18페이지 들어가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나라 사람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잠깐 발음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선 먼저 들어보실게요.
韩国人，韩国人，
네, 좋아요. 자, 한국어런이라는 말은 한국 사람이라는 뜻이었죠. 우리가 그림에도 보면 알 수 있듯이 우리 누군가요? 多爱, 다해가 예쁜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옆에는 태극기가 있는 걸로 봐서 한국어런은 한국 사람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국어라고 하면 한국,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人이 붙어서 한국 사람, 그 나라 사람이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자, 이번에는 잘 들어보고 큰 소리로 따라서 한번 발음을 해보시겠습니다.
韩国人，
한국.
韩国人，
좋아요. 아주 잘했어요. 자, 우리 그 다음은 어느 나라 사람이
韩国人，韩国人，
좋아요. 한국인이라는 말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지명이가요. 예쁜 중국 전통 의상을 차려입고, 자, 오른쪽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오성홍기, 중국의 국기가 있는 걸로 봐서 네, 중국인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중국어라고 하면 중국이었고요. 런, 사람이 붙어서 중국 사람이라는 뜻이 된다고 이미 배웠어요. 한번 들어보실게요.
中国人，中国人，
좋아요. 이번에는 큰 소리로 한번 따라서 말해보도록 해요. 큰 소리로 따라서 발음해보기.
中国人，中国人，
네, 그래서 우리 한국인, 중국인을 한번 살펴보았고요. 이번에는 교재 18페이지를 모두 펴주세요. 수어 2, 수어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네, 중국인이고요. 자, 우리 수어 2, 수어 말해보아요 라는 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자, 우리 그림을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자, 어느 나라 사람이라는 것과 관계 있는 그림인데요. 자유여신상이 있는 걸로 봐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아닐까요? 미국 맞나요? 좋아요. 그 다음에는요. 오, 여기 뒤쪽으로 만리장성이 맞나요? 장청이 보이고요. 여기는 예쁜 중국의 전통 의상 치바오를 입은 우리 중국의 예쁜 여자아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역시 우리 예쁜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요. 여기 건축물은 경복궁일까요? 네, 어쨌든 한국 사람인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한번 여러분 들어볼게요.
美国，美国人。中国，中国人。韩国，韩国人。
네, 잘했어요. 여기 보시면 美国, 미국, 美国人, 미국 사람. 여기는요, 中国, 중국, 中国人, 중국 사람. 여기는요, 韩国, 韩国人, 한국 사람. 자, 우리 그 나라 이름도 한번 발음을 해보았고요. 그 나라 사람이라는 人이라는 말을 붙여서 그 나라 사람이 된다는 표현에 대해서도 한번 발음을 들어봤고요. 이번에는 여러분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서 발음해 보시기 바랍니다.
美国，美国人。中国，中国人。韩国，韩国人。
네, 아주 잘했어요. 이번에는 한 번만 더 들으시고요. 선생님이 글자를 샥 하고 끄집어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하면서 우리 간체자와 병음도 한번 눈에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해요.
美国，美国人。美国，美国人。中国，中国人。韩国，韩国人。
네, 아주 잘했어요. 美国人,中国人,韩国人. 자, 우리 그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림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여러분? 여기 뒤에 있는 건축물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건축물인데요. 자, 이것은 타지마할이라는 것인데요. 설명을 좀 하자면 무굴 제국의 샤자한 황제가 왕비를 추모하여 건립한 인도 아그라에 위치한 묘소 건축물이래요. 1983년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었다라고 해요. 자, 아까 어느 나라라고 했죠? 네, 인도였습니다. 네, 저희 오른쪽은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아, 전통 의상을 보니까요. 기모노를 입은 걸로 봐서 일본 사람이 아닐까 싶은데요. 먼저 한번 발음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印度，印度人。日本，日本人。
네, 여러분 우리가 추측한 것이 맞았나요? 자, 印度,印度人,日本,日本人. 좋아요. 이번에는 한 번 더 듣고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따라서 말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하기예요.
印度，印度人。日本，日本人。
네, 아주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듣고요. 선생님이 간체자와 병음을 샥 하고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印度，印度人。印度，印度人。日本，日本人。
네, 아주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 他是哪国人? 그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라고 물을 때 다섯 가지의 나라 이름에 대해서 한번 익혀봤는데요. 美国人,中国人,韩国人,印度人,日本人. 자, 다섯 개의 나라 이름에 대해서 익혔고요. 너 어느 나라 사람이니? 라고 얘기하면 나는 어느 나라 사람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你是哪国人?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네, 아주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이랑 다섯 개 익힌 나라 이름을 가지고 서로 묻고 대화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说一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再见.